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출발할 수 있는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또 일주일을 시작하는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과 또 기도를 붙잡고 걸어가는 우리들의 걸음걸음을 주여 인도하여 주셔서 늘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하루하루 승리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늘도 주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응답되어 우리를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증거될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86장 찬양하겠습니다. 386장입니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숨어 있으니 원수 마귀 손 못 대고 환난 풍파 없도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죄에 매여 죽을 인생 편히 쉬기 바라니 주의 가슴 넓은 품에 내가 찾아 안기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이 땅 위에 평안 없고 기쁜 일을 몰라도 주 예수와 참사랑을 내가 이제 알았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험한 풍파 지나도록 순풍으로 도우사 평화로운 피난처에 길이 살게 하소서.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51장 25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137페이지 예레미야 51장 25절에서 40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라, 나는 네 원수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 산이 되게 할 것이니 기초돌을 취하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땅에 깃발을 세우며 나라들 가운데에 나팔을 불어서 나라들을 동원시켜 그를 치며 아라랏과 민나와 아스그나스 나라를 불러 모아 그를 치며 사무관을 세우고 그를 치되 극성스런 메뚜기같이 그 말들을 몰아오게 하라. 그 도백들과 그 모든 태수와 그 관할하는 모든 땅을 준비시켜 그를 치게 하라. 땅이 진동하며 소용돌이 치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할 계획이 섰음이라.
지고 그들의 요새에 머무르나 기력이 쇠하여 여인같이 되며 그들의 거처는 불타고 그 문빗장은 부러졌으며 보발꾼은 보발꾼을 맞으려고 달리며 전령은 전령을 맞으려고 달려가 바벨론의 왕에게 전하기를 그 성읍 사방이 함락되었으며 갈대밭이 불탔으며 군사들이 겁에 질렸더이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딸 바벨론은 때가 이른 타작마당과 같은지라 멀지 않아 추수 때가 이르리라 하시도다. 나의 좋은 음식으로 그 배를 채우고 나를 쫓아내서 내가 받은 폭행과 내 육체에 대한 학대가 바벨론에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시온 주민이 말할 것이요 내 피 흘린 죄가 갈대아 주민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하리라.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그의 발을 말리며 그의 샘을 말리리니 바벨론이 돌무더기가 되어서 승냥이의 거처와 혐오의 대상과 탄식거리가 되고 주민이 없으리라. 열정이 일어날 때에 내가 연회를 베풀고 그들이 취하여 기뻐하다가 영원히 잠들어 깨지 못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끌어내려서 어린 양과 숫양과 숫염소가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게 하리라. 아멘. 예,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이 예레미야 말씀은 바벨론의 함락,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속되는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이 말씀은 반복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또 우리가 잘 알고 있고 또 읽어보면 멸망할 것이다, 함락될 것이다, 또 다른 나라를 일으켜서 무너뜨릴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읽어도 다 이해는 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의 멸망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하루하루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고자 하는 이 바벨론 멸망의 의미는 하나님 질서에 속하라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말씀으로 이야기해 주고 계시고 또 기적과 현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 나타내 주시기도 하시죠. 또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 사람이 어떤지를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시기도 합니다.
우리 인간이 얼마나 죄인인지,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지를 말씀해 주고 계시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죄인된 인간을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구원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가 넘치시는 분이시고 구원자이신지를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죄와 사망으로 걸어갈 수밖에 없는 인간 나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언제나 우리를 구원해 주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르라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창세기를 시작하면서부터 요한계시록 끝날 때까지 인간이 얼마나 악한지를 말씀해 주고 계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하신 하나님을 이야기하면서 이 하나님을 믿고 따르라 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 매우 견고하고 단단하다라고 여기는 습성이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바벨탑을 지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지식과 판단이 매우 견고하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름을 내자, 우리가 저 신에게 닿을 수 있도록 탑을 쌓아가자라고 자기들의 지식과 판단이 매우 견고해서 성공할 것이다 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이 결국 무너지게 만들어 버리셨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지식과 판단이 아무리 견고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것이 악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죄로 흘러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무너뜨리셨다라는 겁니다. 더 실질적인 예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판단으로 과학이 발달하고 그러면서 예를 들어 다이너마이트 같은 것을 통해서 좋은 데 쓸 수 있지만 결국 그것이 악한 것으로 변질되어서 세계 전쟁이 일어났던 것처럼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견고한 지식과 판단이라는 것은 결국 스스로를 무너지게 할 수밖에 없는 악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또한 인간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력이 매우 견고하고 단단해서 내가 이 권력만 가지고 있으면 그 누구도 나를 무너뜨릴 수 없다라고 여기는 애굽 왕 바로 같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라, 그리고 이들이 나를 예배하도록 해라 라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이 애굽 왕 바로는 자신의 권력이 그 어떤 것보다도 견고하다라고 여겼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대적하게 되었죠. 결국 이 바로 왕이 있던 그 애굽은 황폐하게 되고 장자들이 죽게 되는 큰 멸망을 보게 됩니다.
또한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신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념이 매우 견고하다라고 여깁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족속들은 자기들이 믿고 따르는 그 우상들이 굉장히 자신들의 삶을 견고하게 지켜줄 것이다 라고 여기고 믿고 숭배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매 순간마다 그 신은 참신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신이시다라는 것을 늘상 보여주셨고 또 그들의 우상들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또 신약 성경에도 보면 사도 바울 역시 자신의 신념이 매우 견고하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자들을 죽이고 박해하는 데 쫓아다녔죠. 그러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서 자기의 신념이 무너져 버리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애굽과 앗수르와 바벨론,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이 제국들 역시 자신들의 군사력과 문명이 매우 견고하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를 정복하고 선지자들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후퇴하지 않고 결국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멸망시키는 일을 벌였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견고하고 단단한 군사력, 문명, 제국의 힘 역시 무너지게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은 우리 인간이 자신만만하고 또 인간이 의지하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견고함, 그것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다. 아무리 그것이 내가 보기에, 당장 보기에, 또 10년, 20년 보기에 견고해 보이고 단단해 보일지라도 인간이 가진 그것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것이다 라는 것을 성경은 쭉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 거대하고 견고한 제국 바벨론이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무너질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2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라. 나는 네 원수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를 불탄 산이 되게 할 것이니 사람이 네게서 집 모퉁이 돌이나 기초돌을 취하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산처럼 견고하고 거대한 제국인 바벨론을 멸망의 산이라 부르십니다. 더 이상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보거나 우뚝 서 있는 견고한 산이 아니라 멸망의 산이라고 부르시고, 또 바위에서 굴러떨어지는, 추락하는, 그리고 불탄산이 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거대하고 견고한 나라가 아니라 불타버리고 굴러떨어지는 연약한 나라, 견고함이 아닌 연약함으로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 모퉁이 돌이나 기초돌과 같은 견고함은 이제 없고 그런 견고함으로는 전혀 쓸 수 없는 황무지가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경은 이 창세기부터 오늘 본문에서도 한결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견고함은 언제나 무너지는 것이고 하나님만이 참 견고함이시고 산성이시고 반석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첫째, 교만하지 말고, 둘째, 어떠한 내게 견고하고 대단해 보이고 거대해 보이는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견고한 산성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무너뜨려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결국 인간이 견고하다라고 여기는 이 제국과 문명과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 이스라엘과 바벨론의 표현으로 하자면 앗수르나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 제국, 그 거대한 나라에 속할 것이 아니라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에 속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쭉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그 제국은 언제나 무너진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보여주셨죠. 애굽도 무너지고 앗수르도 무너지고 바벨론도 무너지고 결국 이런 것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은 언제나 보호받고 선한 길로 인도함 받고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와 용기를 얻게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거대한 제국에 속하는 그 백성의 삶이 아니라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의 삶을 우리는 오늘도 걸어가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거대한 이 제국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거룩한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거룩한 백성, 하나님 나라에 속한 거룩한 백성의 삶을 우리는 잊지 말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불교가 말하는 무소유나 해탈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난하게 살자라는 말도 아니고 세상은 부정한 것, 우리는 거룩한 것, 이런 것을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 질서에 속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질서에 속하자라는 이 말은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 거룩한 백성의 삶을 잊지 말고 그 가치관, 그 중심을 잊지 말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먹고 사는 것도, 돈을 쓰고 버는 것도, 누군가의 관계를 맺는 것도, 또 공부를 하는 것도, 직장에서 일을 하는 것도, 그 모든 것에서 우리가 거룩한 백성임을 잊지 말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세상 질서가 아니라 하나님 질서에 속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세상 질서 안에서 하나님 질서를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말인데요. 이것의 차이가 뭐냐면 이 세상 질서와 하나님 질서에는 분명히 차이점이 있습니다. 차이점이 뭐냐면 이 세상 질서는 가만히 보면 성장과 죽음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때는 잘 되면 성장했다가 또 잘못되면 금방 추락해버리는, 한때는 성장했다가 한때는 실패하는 그런 구조를 세상 질서는 가지고 있습니다. 잘 되고 성장하지만 언젠가는 시들고 죽을 수밖에 없는 한계를 가진 구조가 이 세상 질서입니다. 한때 잘 되고 이 땅에 풍성한 소유를 가지고 있지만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질서고, 또 우리가 흔한 표현대로 하자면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 오르막 내리막을 반복하는 것이 이 세상 질서의 구조입니다. 또 하나 이 세상 질서는 어떤 것을 가지고 있냐면 원인과 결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과 율이라고 하죠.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고, 좋은 원인을 내면 좋은 결과를 내고, 잘못된 원인을 내면 잘못된 결과를 내는 이 인과 율을 가지고 있는 것이 세상 질서입니다. 그래서 죄를 지으면 형벌을 받고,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나는 것이 세상 질서입니다. 그래서 내가 많은 것을 쥐고 있으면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고 내 말을 잘 듣고, 내가 별 볼 일 없으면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 것이 세상 질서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질서는 이 세상 질서를 뛰어넘으시고 뚫고 들어오는 것이 하나님 질서입니다. 죄와 형벌의 질서를 뚫고 들어오셔서 내가 죄를 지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은혜와 사랑의 질서로 들어오신다라는 겁니다. 내가 별 볼 일 없고 내가 맨날 하나님 보시기에 연약한 모습으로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언제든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면 그 죄와 형벌의 질서를 뚫고 들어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받아주시는 질서, 용서해 주시는 질서, 그것이 하나님의 질서지요. 콩 심으면 콩이 나야 되는 것이 인과율의 질서인데 그것을 뛰어넘으셔서 내가 이만큼 투자를 해야 이만큼 받아 소출해낼 수 있는데 하나님은 너희가 6일 동안 일하고 하루는 쉬어라, 안식일을 쉬어라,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그랬을 때 더 풍성한 소출과 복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질서라는 겁니다.
우리는 더 심어야 되는데, 더 투자해야 되는데, 더 돈을 쏟아 부어야 되는데, 기도고 예배고 뭐고 이것에 더 쏟아부어야 돼, 더 좋은 결과를 얻는 것이 세상 질서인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러면 너희가 안식일, 안식년, 희년 이것을 통해서 그 세상 질서를 뛰어넘어서 더 풍성한 소출을 주시는, 내가 이만큼 투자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더 풍성한 소출을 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할 것이다 라는 그 하나님 질서를 안식일, 안식년, 희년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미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고 가난한 자를 부요케 하시는 질서가 바로 하나님의 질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둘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죠. 결국 이 바벨론의 멸망을 통해서 우리가 어느 질서에 속해야 되는지를 하나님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속하고 싶은 힘을 줄 것만 같은 이 제국과 문명의 질서에 속할 것인가? 그러나 그 질서는 우리에게 결국 죽음과 사망으로 인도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질서에 속한 자들은 죄가 용서함 받아서 구원함을 얻고, 내가 비록 잘 심지 못했지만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삶을 갖게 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는 그 생명의 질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명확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질서 속에 오는 그 무게와 파도는 하나님이 하나님 질서 안에 속해 있다라면 바벨론처럼 무너뜨리게 하실 것이니 우리는 이 하나님 백성으로 삶의 중심을 절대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어떠한 세상의 견고한 진도 무너뜨릴 것이니 나를 힘들게 하는 저 바벨론의 견고함 때문에 힘들어하지 말고 우리의 견고함 되시는 하나님께 그 하나님의 질서 안에 속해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걸어간다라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그 바벨론이 멸망되는 것을 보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 질서 안에 속한 거룩한 백성입니다. 내가 비록 하나님 보시기에 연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를 구원하길 원하시고 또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은혜와 소출을 주시는 은혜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따라갈 때 내게 앞에 펼쳐져 있는 그 견고한 바벨론을 다 무너뜨려 주시고 그러므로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 하나님께 더욱더 속하고 붙드는 인생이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셔서 그 기도가 다 응답되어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누리시는 성도님들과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벨론의 멸망을 통하여 우리가 어느 질서에 속해 있는지 돌아봅니다. 거대한 제국과 문명은 결국 무너지고 멸망으로 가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간직해야 할 거룩한 백성의 본분을 잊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질서에 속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꾸 세상 질서에 눈이 돌아가고 세상 질서에 마음이 빼앗기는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굽어 살펴보시고 우리의 이 죄된 모습을 주님 돌이켜 주셔서 하나님 질서에 속하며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질서를 뛰어넘어 우리에게 구원과 생명을 주시며 은혜와 복을 주시는 하나님 질서 안에 속하여 하나님의 은총을 날마다 날마다 누리는 우리 모두와 가정과 자녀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 삶의 모든 견고한 문제들을 다 깨뜨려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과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의 은혜와 창조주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임재하시고 함께하심이 거룩한 백성 하나님 질서에 속하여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우리들의 가정과 직장과 삶의 터전과 자녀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